아일랜드 쪽으로 식세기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해당 하부장에서 오븐을 사용하게 되면 설치 자리는 아일랜드 쪽밖에 없습니다. 서랍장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장공사 진행한 현장 시공 알아봅니다. 우선 장공사 후 LG 식기세척기 설치된 사진입니다. 기존 싱크대 식세기 설치 자리입니다. 꺾이는 쪽부터 코너장, 중간에 서랍장, 끝쪽으로 밥솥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간 서랍장 60cm로 식세기장과 사이즈가 동일하지만 서랍장을 사용하기 위해 양옆에 있는 장을 리폼합니다. 밥솥장은 없애고 코너장은 사이즈를 줄입니다. 코너장은 줄여도 수납 가능합니다. 코너장은 줄이고 서랍장은 밥솥장 철거한 자리로 이동 설치하여 식세기장 리폼 완성. 서랍장을 살리는 방법으로 식세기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LG 식기세척기 빌트인 완료. 다양한 식기세척기장 리폼 공사는 키친케어로 문의주세요. 식세기장, 로봇 청소기장, 하부장 부분 제작 전문업체입니다. 궁금한 점 편하게 전화주세요.